아멘. 이 시간 같이 보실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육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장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나눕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이 말씀에 귀 기울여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주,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귀 기울이기 원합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 연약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붙들 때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이 시간 거하셔서 오늘 정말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애굽에서 사온 식량을 가나안으로 가져온 뒤에 다시 형제들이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애굽, 야곱은 베냐민을 잃을까봐 걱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야, 그래서 유다가 야곱을 설득하여 베냐민을 데려가는 허락을 받아냅니다. 유다가 베냐민이 돌아오지 않을 경우 그 책임을 자신이 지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자 야곱은 그들과 함께 베냐민을 보내게 됩니다. 모든 조치를 하고 보냅니다. 하나님의 자비도 구합니다. 첫 번째 방문이 그들의 죄책감과 자책을 가져왔다면 이번 두 번째 방문은 부조리하고 당혹스러운 사건을 통해 그들을 완전히 당황하게 만듭니다. 첫째로는 그들이 연회의 손님으로 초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나라에서 곡식을 사러 왔는, 오는데 하필이면 그들만 그런 대접을 받는 것인지 당혹스러웠을 거라 봅니다. 그들은 죄악의 상황만을 머리에 그릴 뿐이었습니다. 이런 모든 상황이 낯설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요셉의 형들은, 형제들은 선물을 마련하고 돈도 갑절로 준비하여 베냐민을 데리고 길을 떠나 애굽에 이르러 요셉 앞에 섰습니다. 요셉은 이들 가운데 베냐민이 함께 있는 것을 확인하고 이들 모두를 자신의 집으로 식사 초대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당혹스러웠던 이유는 그들은 첫 번째 방문 때 거칠게 도둑으로 취급당했고 이해하기 힘든 돈 문제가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총리의 사택으로 초대를 받아 있습니다. 그들이 의회의 초대를 받아 있는 상태인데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혹시 지난번 자루에 그대로 있었던 돈 때문에 자신들을 체포하지 않을까, 혹시 노예로 삼지 않을까 하는 것을 의심하며 두려워하였습니다. 심지어 요셉 집의 청지기에게 도둑 혐의를 벗으려고 먼저 돈을 이, 돈을, 돈 이야기를 꺼내며 그 돈에 대한 결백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청지기의 대답은 이들의 생각과 전혀 다른 대답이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이십삼 절, 창세기 사십삼 장, 사십삼 장 이십삼 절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이런 대답은 정말로 정말 의외의 대답이었을 것입니다. 베냐민을 데려갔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심지어 죽을 수 있을 수도 있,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이해하기 어려웠을 거라 봅니다. 식사 초대까지 받았으니 의아해 할 수도 있었겠죠. 본문에 왔, 본문에서 봤을 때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베냐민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베냐민이 오고 난 뒤로부터 요셉은 형제들에게 수많은 호의를 베풉니다. 첫 번째 방문 때 형제들을 사납게 도둑 취급하며 무섭게 했던 요셉이 이렇게 자비로운 태도로 변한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요셉이 사랑하는 동생을 봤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베냐민을 본 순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물임을 알게 된 것이 아닐까요? 요셉은 형들로 하여금 노예로 팔려왔고 애굽에서 수많은 고난을 당해야 했습니다. 수많은 고난 속에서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총리가 된 이후에 아버지와 자신의 동생이 걱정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총리가 된 이후로 안정기에 들어왔고 그렇, 들어왔고 동생 베냐민과 아버지인 야곱이 생각났을 수도 있을 거라 봅니다. 물론 감옥 가운데서도 생각났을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형제들이 첫 번째 방문 때 베냐민, 베냐민을 보기 위해서 요셉이 그런 계획을 꾸민 것이라고 봅니다. 요셉이 베냐민을 보는 순간 태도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요셉이 베냐민을 보는 순간 하나님께서 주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우신 선물임을 느꼈을 거라 봅니다. 깨달아졌고 그래서 그 마음이 바뀌고 태도가 달라진 전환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베냐민을 보는 순간 마음이 녹아져 버린 것입니다. 베냐민의 이름의 뜻은 이렇습니다. 오른쪽에 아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베냐민의 원래 이름, 이름은 베노니였습니다. 베노니. 베노니의 뜻은 내 고통의 아들입니다. 요셉과 베냐민의 어머니인 라헬이 베냐민을 낳고 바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이름을 내 고통의 아들이라고 해서 베노니라고 짓게 됩니다. 라헬이 죽고 야곱이 나쁜 일을 닥칠까봐 이 베노니를 베냐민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베냐민은 오른쪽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오른쪽은 히브리 민족들에게 선호하는 행, 선호하는 행운을 가져오는 쪽이라고 합니다. 요셉은 베냐민을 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것을 알게 되었을 거라 봅니다. 하나님께서 행운을 자기 민족에 주었다는, 자기 민족에게 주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자신에게 주어진 고통이 민족에게는 행운이었고 가장 큰 선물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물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자기 백성을 위한, 위한 계획이었다는 것이죠. 요셉은 형제들에게 아버지인 야곱의 생사를 물어봅니다. 시므온도 그들에게 데려갑니다. 형제들은 발을 씻고 휴식을 취하고 요셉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그에게 바칠 예물을 점검했고 요셉이 들어오자 예법을 따라 그에게 정중히 절을 합니다. 땅에 엎드려 절합니다. 이번에는 베냐민도 포함하여 절을 합니다. 이로써 형제들이 모두 자신의 절했던 꿈이 성취된 것입니다. 요셉이 눈을 들어 베냐민을 쳐다보았습니다. 요셉은 낯선 청년을 베냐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확인을 위해 물어봅니다. 그리고 베냐민에게만 축복을 합니다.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은 베냐민을 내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이 호칭은 지위가 높은 신분의 사람이 아끼는 아랫사람에게 관례적으로 사용했던 애정 어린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형제들에게는 이 호칭이 이상하게 들리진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총리가 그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 것은 형제들을 다소 놀라게 했을 거라 봅니다. 베냐민을 축복한 요셉은 끓어오르는 감정을 누를 수가 없어서 자리를 잠시 떠나 자신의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요셉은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장 자신을 드러낼 뻔했습니다. 요셉은 격한 감정을 추스르고 식사 자리를 가지며 만찬을 즐깁니다. 요셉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느껴졌을 거라 봅니다. 비록 고난 속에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자기 백성을 위한 계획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과거의 시기와 배신, 속임수로 일관하는 형들의 삶이 점점 정직해지고 있고 자루 속에 들어있는 돈에 대해 속이려 하지 않고 돌려주려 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그들은 철저히 우리라는 말을 사용하여 잘 지난 일을 진술합니다. 저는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직하게 반응한 형제들을 보고 요셉의 청지기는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고, 요셉은 이런 형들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보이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도움의 손길이 자신을 통하여 야곱의 집에 함께하고 있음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형들은 알지 못하지만 총리로 온 요셉 자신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자신의 가족으로 향하고 있었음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요셉 자신이 한 것은 그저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려간 것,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청지기로 관리하게 되었고 오해로, 오해로 인해 감옥에 가기도 하였고 몸을 꿈을 해석하게 되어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기 형들을 보고 베냐민을 보고 가족들을 봤을 때 이 기근 속에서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자신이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의 고난이 자신의 가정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임을 알았습니다. 베냐민과 형들이 요셉 앞에 엎드려 절하, 절하고 머리 숙여 절합니다. 요셉에게 주신 두 번째 꿈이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들어오기 전까지 완전히 성취되진 않았지만 형들이 완전히 반대하고 자신들의 힘으로 막아보려고 했던 하나님의 계획, 구원의 선물, 즉 요셉의 꿈이 이처럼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도리어 그들에게 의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상상할 수 없는 방식, 요셉은 형들과 베냐민이 함께 오는 것을 보고 즉시 그들을 위한 진수성찬을 준비하도록 지시합니다. 이 한 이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야곱 가족 전체에게 복을 주실 것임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이 한 사람을 통해서 야곱 가족 전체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 택하신 민족을 살리셨다는 말입니다. 요셉이 베냐민을 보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물이라는 것은 지금 나의 사랑하는 동생이 살아있고 자신도 살아있고 아버지인 야곱도 형들 모두가 이 기근 속에서 살아있다는 것, 그 큰 구원을 주셨다는 것이 아닐까요? 자신의 가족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요셉이 노예로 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요? 총리가 되지 않았더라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최고의 계획으로 한 가정을 은혜로 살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하신 가정을 은혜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하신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정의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고 베냐민이 왔을 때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생각해보지 않았을까요? 가족들을, 가족들을 살릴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지 않았을까요? 그 돌아본 삶 속에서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이끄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애굽으로 보내셨고 그 고난이 힘들고 버티기조차 힘들지만 그것이 선물이었음을, 큰 구원이었음을 요셉은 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많은 고난과 시련들 가운데 수많은 시간들 속에서 살아오시지 않았습니까? 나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길 보시길 바랍니다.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계셨습니까? 나의 고난과 시련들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었습니까? 인생 속에서 지금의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셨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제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저를 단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놀라우신 은혜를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놀라우신 계획으로 저를 이끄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물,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겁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여 나에게 주신 은혜, 나에게 주신 선물, 나를 위한 계획들을 발견하며 날마다 모든 성도님들에게 샬롬의 은혜가, 샬롬의 삶이 삶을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는 그동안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예배를 드렸던 점이 있다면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이끄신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이끄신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살아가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앞에 띄어진 기도 제목 보시면서 자유롭게 기도하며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